신동욱 공화당 총재 격려사에 이어서 어, 국가안보 정책연합 어, 상임고문이신 남상철 어, 고문께서 오늘 기자회견문을 낭독하시겠습니다.
대검찰청의 서울시장 박원순아들 병역비리 고발 사건 기각 처분에 따른 대검찰청 규탄 및 기각 처분 취소와 수사 촉구 제십칠 차 기자회견문. 서울시장 박원순 변호사의 아들 박주신은 삼 회 현역병 입영 연기로 인해 이천십일 년 십이월 구일 신검 당시 이십칠 세였지만 건강한 청년이었습니다. 허리디스크 중, 중환자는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서울시장 박원순은 허리디스크 중병 환자를 신체검사 대리인으로 내세워 아들 이름으로 허위진단서를 발급받아 서울지방병무청에 제출하여 그의 아들을 현역병 입영 면제를 받아낸 병역법 위반 범죄는 분명히 존재했습니다. 그런데 검찰의 수사 기피 및 기소 기피로 그 범죄가 완전히 은폐된 완전 범죄가 될 상태에 와 있습니다. 이천십삼 년 삼월 이일 일 차 고발인 이모 씨는 범죄 증거를 일일이 제시하면서 사실을 사실대로 입증하는 고발장을 서울중앙지방검찰청에 접수시켰던 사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주임, 주임검사 서정식은 대리신검자에 의한 허위진단서 발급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피고, 피고발인 박주신에 대한 확인신체검사가 필요했지만 확인신체검사를 실시하지 않고 불기소 기각 처분을 해버리고 말았던 것입니다. 이모 씨는 항고 재항고를 거듭하였으나 모두 기각 처분되고 말았습니다. 이 사건 공동고발인 정창화는 이천십삼 년 십일월 육일 백팔십사 명의 공동고발인의 서명을 받아 새로운 증거들을 첨부한 가운데 일 차 고발인 이모 씨와 공동고발인 대표로 이 차 고발장을 서울중앙지방검찰청에 접수시켰습니다. 이 차 고발 사건을 배당받은 위 서정식 주임검사는 확인신체검사는 물론이고 고발인 진술조차 들어보지도 않고 일 차 고발 사건을 기각 처분한 사실을 근거로 하여 이 차 고발 사건을 아예 각하 처분시키고 말았던 것입니다. 항고 재항고를 제기하였으나 합리적인 기각 이유도 제시하지 않은 가운데 불기소 기각 처분되고 말았습니다. 일, 이 차 고발장을 한 번만 읽어보아도 대리신검 사실과 병역 비리가 눈에 훤하게 들어오게 에, 되어 있었습니다. 이런 증거가 확실한 사건을 덮어버려 완전범죄로 만들려는 검찰은 더 이상 법치주의 대한민국의 검찰이 아니라고 단정하는 바입니다. 서울시장 아들 박주신이가 대리신검자를 내세워 허위진단서를 발급받았다는 사실은 확인 신체 검사를 실시하게 되면 틀림없이 확인이 되는데도 검찰은 확인 신체 검사를 막무가내로 실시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위 박주신은 이천사 년 오월 칠일 서울지방병무청에서 신체검사를 받아 현역 판정을 받았으며 이천구 년 징병검사 시에도 재차 현역병 현역 판정을 받은 바 있습니다. 이천사 년, 이천육 년, 이천십 년 세 차례에 걸쳐 입영 연기를 한 바 있으며 이천십일 년에는 이십칠 세가 되었습니다. 일, 이 차 고발장에는 박주신의 범죄 행각을 너무나도 소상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피고발인 박주신이가 진짜 허리 디스크 중환자였다면 다음과 같은 상황이 벌어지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첫째, 박주신은 이천십일 년 유월 공군의 지원에 이천십일 년 팔월 이십구일 경남 진주 공군교육사령부에 입소했다가 이천십일 년 팔월 삼십일일 허벅지 통증을 이유로 퇴소 신청, 입소한 지 오 일 만인 이천십일 년 구월 이일 이 개월간의 귀가 판정을 받고 퇴소한 바 있는데 불과 삼 개월 후인 이천십일 년 십이월 구일에 허리디스크 중환자 진단서를 발급받을 정도의 허리디스크 질환이 있었다면 굳이 공군에 입대할 필요가 있었겠습니까? 허리디스크 환자가 아니었던 것이 분명합니다. 공군에 입대하는 쇼를 연출하게 된 배경은 이천십일 년 시월 이십육일 서울시장 보궐선거에 박주신의 아버지 박원순 변호사가 서울시장으로 출마를 하는데 아들의 병역 기피 사실이 문제가 될 것을 예상하고 공군 입대 연극을 연출했던 것입니다. 둘째, 이 모씨 일 차 고발장 구십팔 쪽 이 박주신은 공군훈련소 일시 귀가 조치된 이후 이천십일 년 구월부터 시월에 걸쳐 수차례 서울대학병원에서 수차례 통원치료를 받았습니다.
귀가 조치가 치료를 전제로 한 결정이므로 치료 기록을 남기기 위한 행동이었던 것이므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이 기간 동안 의사의 진단에 따른 중증 디스크의 치료를 위해선 필수적인, 그 필수적인 검사인 엠알아이 내지는 어떤 검사 영상도 촬영한 바 없습니다. 다만 근전도 검사는 시행한 것으로 확인된 바 이때 검사의 결과는 신경 압박이 없는 정상적인 상태로 나왔던 것입니다. 라고 기술한 이 사실을 보더라도 박주신은 허리디스크 환자가 아님이 분명하며 허리디스크 중증 환자로서 병역 처분, 변경 처분을 받은 사실은 부정한 범죄에 의한 결과라는 사실을 확인시켜주고도 남는 대목이 분명합니다. 셋째, 그해 이천십일 년 시월 이십육일 서울시장 보궐선거, 선거에서 피고발인의 아버지 박원순 변호사가 서울시장에 당선된 결과였는지는 몰라도 공군 재입대 날짜인 이천십일 년 십일월 이일까지 아무런 아무런 조처 없이 공군 재입대에 불응해 버렸습니다. 쇼하기 위해 공군에 입대한 사실이 입증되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넷째, 그리고 이천십일 년 십일월 이십오일 육군 현역병 입대 통지를 받았으나 기피할 생각으로 입대를 하지 않았습니다. 박주신이가 허리디스크 중증 환자라면 입대에 불응, 불응하고만 있을 일이 아니라 그 당일로 군 지정병원을 찾아가서 허리디스크 질환 진단서를 발급받아 병무청에 제출했어야 마땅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허리디스크 환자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다섯째, 더구나 자기 치료를 위한 일시 공군훈련소 퇴소기간은 때마침 이천십일 년 십일월 이십팔일까지 실시된 병무청 정기신체검사 기간이었습니다. 허리디스크 중증 환자였다면 이 기간에 신검을 함과 동시에 병역 처분 변경 신청을 하면 될 일이었습니다. 허리디스크 환자가 아니었기 때문에 허위진단서를 발급받을 기회를 포착하기 위하여 정기 신검 기간에 정식으로 신검을 못했던 것이 확실하다고 단정할 수 있다고 봅니다. 여섯째, 이천십일 년 십이월 구일 드디어 십구 일간이나 현역병 입영을 기피하다가 피고발인의 아버지가 개인적으로 잘 아는 군지정병원이 아닌 서울 강남구 신사동 자생한방병원에서 피고발인을 대신한 허리디스크 중증 환자인 성명불상 대리 신검자를 앞세워 피고발인 박주신의 이름으로 엑스레이와 엠알아이를 촬영했던 것입니다. 일곱째, 이천십일 년 십이월 구일 같은 날 위 엠알아이 등을 가지고 역시 피고발인의 아버지가 잘 아는 군지정병원인 서울 광진구 자양동 소재 어, 모 병원 병역비리 연루 정과의사인 김모에게 보여주고 허리디스크 수핵 탈출증 소견의 병무용 진단서를 발부받아 내는데 성공했던 것입니다. 박주신이가 허리디스크 중증 환자인 것이 틀림없었다면 이렇게 복잡한 과정을 왜 거쳤겠느냐 하는 의문은 당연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덟째, 더더구나 이천십일 년 십이월 구일 병무용 진단서를 발급받아 냈으면 병역기피 상태에 있으므로 그 당일이나 그 다음 날에는 서류 일체를 병무청에 접수시켰어야 마땅한 일이었습니다. 아홉째, 그런데 병사용 진단서를 발급받고도 병역기피 상태에 있으므로 하루가 시급할 터인데도 십팔 일간이나 질질 끌다가 이천십일 년 십이월 이십칠일에 가서야 겨우 서울병무청에 위 엠알아이와 병사용 진단서를 제출 접수시켰던 것입니다. 열째, 수사검사는 이렇게 질질 끌다가 접수시킨 사실에서 병무청과, 병무청과의 부정비리 결탁이 그리 쉽게 이루어지지는 않았구나 하는 생각이 머리에 떠올랐, 올랐, 올랐어야 마땅했습니다. 했겠습니다. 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수사를 제대로 해 어법 조치했어야 마땅했습니다. 최고위급 사회 정치 지도자가 아들의 병역병, 현역병, 입영 면탈을 조장하고도 어찌 그 자리에 머물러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나라는 남북이 첨예하게 무력 대치 중에 있는 세계 유일의 분단 국가입니다. 아들에게 국민의 신성한 국방의 의무를 포기케 한 자가 어찌 최고위급 사회 정치 지도자가 지도자 반열에 머물러 있을 수가 있단 말입니까? 대검찰청 검찰총장께서는 뼈를 깎는 아픔을 참아가며 각급 수사 중임검사들을 파면 조치 신청을 감행하는 한편 대검의 기각 처분을 취소하고 수사팀을 새로 꾸려 강력한 수사에 당할 것을 촉구하는 바입니다.
이천십오 년 사월 일일 대한민국 수호 국민연합 상임대표 정창화 외 기자회견 참석자 일동. 감사합니다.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 <clears throat> 사실은 지금 기자회견문을 낭독하신 분은 월남 참전을 했던 노병입니다. 아, 중령으로 제대를 하셨는데 지금 현재 남침 땅굴을 굴착하고 발견하고 탐사하는 그 일을 하고 있는, 그 일만 하는 것은 아닙니다. 국가안보정책연합이라는 단체에 지금 상임 고문으로 공직을 하고 계십니다. 오늘 국정연이라고 하는데 국가안보정책연합에서 어, 세 분이 나오셨습니다. 거기 상임대표이신 우리 최유만 목사님 제 옆에 계신데 우리 어, 화이팅 한마디로 환영하겠습니다. 화이팅! 에, 지금 방금 어, 우리 그 기자회견을 낭독하신 남상철 권사입니다. 아, 교회에서 권사인데 에, 월남 파병했다가 중령으로 전역을 하셨습니다. 아, 노병입니다만은 이 기자회견문 읽으시는 거 보니까 얼마나 젊게 씩씩하게 잘하셨는지 오늘 굉장히 칭찬이 되어집니다. 우리 남상철 권사님 환영하는 뜻으로 파이팅 해주시겠습니다. 파이팅! 그 다음에 국정연의 재정위원장을 맡고 계시는 에, 강병만, 아, 강병찬 장로님, 어, 저기 길을 붙들고 계십니다. 오늘 국정연 멤버들이 안 와서는 오늘 아주 큰일 날 뻔했습니다. 어, 그러나 저, 예, 예, 사기가 저하되거나 용기 잃지 않습니다. 어, 제가 늘 얘기하는 바와 같이 어, 두 사람, 나 말고 두 사람만 있으면 된다. 에, 그렇게 늘 주장하는 사람입니다. 아, 말이 곁으로 나갔습니다마는 강병창 국정원, 아, 국정연 재정위원장 장로님, 환영의 박수 대신 파이팅 세 차례 하겠습니다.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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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우리 어, 손광기 장로님은 너무 기분이 좋아서 파이팅을 한 번 더 했습니다. 장로님끼리는 더 하는 모양이죠? <laughs> 예, 감사합니다. 우리 그 손광기 장로님, 어, 우리 환영하는 의미에서 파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파이팅!
네, 그 옆에 김하진 집사님, 에, 저 경북 영월에서 영월에서 이 집회에 참석하기 위해서 새벽 여덟 시에 떠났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방금 전에 도착을 했는데 김하진 집사님은 세 차례 환영하는 의미에서 파이팅 세 번 하겠습니다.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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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리 모두를 위해서, 예, 아, 정말 제가 지혜가 부족했군요. 최유만 목사님이 촬영하는 분들 저 두 분 계신데 그분들 위해서도 화이팅을 하겠습니다. 다 같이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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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 에, 오늘 에, 신동욱 공화당 총재, 에, 사실은 제도권 정당에서 이 자리에 나와서 어, 격려사를 했다는 것은 큰 의미를 부여할 수가 있습니다. 어, 십칠 회를 우리가 지나면서 어, 이렇게 비록 인원수는 적지만은 이제 공당에서까지 관심을 가지고 이렇게 찾아와서 어, 격려사를 해주셨습니다. 또 다음에도 참석하겠다는 약속을 하고 떠나셨습니다. 또 오늘 아마 그 일정이 그렇게 바쁘지 않았다면 충분히 에, 규탄사를 제대로 하시고 격려사도 제대로 하시는 건데 에, 바삐 에, 떠나셨습니다. 어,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에,
우리 모두를 위해서 파이팅 한번 외치고.
예, 그럴까요? 저기 최만 목사님 잠깐 한마디. 예, 그래요? 저기 저기 저 구호, 구호 한번 구호 한번 안 하세요? 저기 장, 제가 저 권사님이 구호 좀 한번. 아, 파이팅, 파이팅, 아, 파이팅도 오고 저기 구호 좀 한번. 어, 남상철, 에, 남상철 권사님께서 어, 이 자리는 뭐 백 퍼센트 우리 기독교인입니다. 백 퍼센트. <laughs> 어, 저기 남상철 권사님께서 어, 구호제창을 하시겠습니다. 생각나는데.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우리 다 같이 한번 대한민국 만세를 한번 제창하겠습니다. 다 같이 해주기 바랍니다. 대한민국 만세! 만세! 만세!
어, 이것으로 어, 모든 기자회견 일정을 마치겠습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인류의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제십칠 차 대검 앞에서 기자회견을 가질 수 있게 도와주시고 이제 모든 순서를 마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국정연에서 이렇게 삼 명씩이나 참석을 해서 이 모임을 돋보이게 해주시고 또 모든 순서를 참여해 주신 것 너무나도 감사하며 특별히 공당인 공화당의 총재 신동욱 박사가 와서 격려까, 격려사까지 하게 도와주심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으로 이십이 회를 넘기 전에 정말 박원순의 병역 비리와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 방해죄를 그 범죄를 파헤칠 수 있는 그날이 속히 오게 하시고 그로 인하여 저 서울시장 자리에서 퇴출이 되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곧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